안녕하세요. 일타강사 앙치입니다. 오늘은 12월 25일까지 예정된 코인 뉴스를 알아보겠습니다. 각종 내용과 시세는 26일 토요일 오후 기준입니다. 공포 탐욕지수는 22로 extreme fear 수준입니다. FTX발 악재가 여전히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네시스 파산에 대한 리스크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힘있게 17K를 뚫어줄 명분이 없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40% 수준입니다. 지난주와 크게 다르지 않고요. 표시해놓은 박스권으로 안정적인 상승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해당 구간으로 상승할 때에 최근 상승을 보였던 알트코인은 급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김치 프리미엄은 2% 수준입니다. 매우 부정적인 상황은 아닙니다만 업비트 내 김치 프리미엄이 10% 이상인 알트코인도 있습니다. 세력의 whipsaw 리스크가 크므로 매매에 주의하시기 바랄게요. 비트코인의 흐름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4시간 봉입니다. 현재 16K 부근을 지지해주고 있으나 17K 상향 돌파에는 수차례 실패하고 있습니다. 11선, 21선, 101선이 수렴하며 조만간 방향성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낸스 1시간 봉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돌파가 필요한 구간은 16.8K입니다. 그리고 핑크색으로 표기해놓은 매물을 소화하며 17K로 진입해줘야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럼 6가지 주요 뉴스를 하나씩 다루겠습니다. 11월 28일부터 29일 폴카닷의 개발자 컨퍼런스 소개해드립니다. 폴카닷의 custom 블록체인 구축 framework인 스텁스테이트를 기반으로 한 생태계 전반에 다뤄질 예정입니다. 폴카닷은 조만간 서브제로가 공개될 예정인데요. 폴카닷의 기술 stack을 활용한 개발 소스로 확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알트코인의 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폴카닷 매매를 고려해보시기 바랄게요. 12월 1일 아이오타의 Community Regulation Call 소개해드립니다. 총 두 차례에 걸쳐서 진행하고요. Crypto 전반에 대한 법적인 영역에 대한 이슈를 다룬다고 합니다. 해당 행사는 유튜브에서 확인 가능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이오타는 탱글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준법 규제적인 해석이 주요한 키로 작용하는데요. 최근 FTT, 위믹스를 중심으로 벌어지는 행태를 보면 준법 규제적인 이슈를 살필 필요가 있겠습니다. 12월 1일 스텝앱의 mainnet 앱 런칭 소개해드립니다. 이는 M2E 시장에서 비약적인 성장을 보일 수 있는 교두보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앱 프로모션 플랜 또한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앱 전반의 성장을 위한 프로모션은 약 60일간 진행되는데요. 솔라나발 악재를 겪고 있는 스테픈을 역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또한 우사인 볼트를 앞세워서 스텝 앱 컨퍼런스가 진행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아티스트와 운동선수를 활용해 마케팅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12월 1일 세타토큰의 mainnet 버전 4.0 출시 소개해드립니다. 세타토큰은 12월 1일 메타체인 출시를 준비하며 mainnet 버전 4.0 적용을 진행합니다. 세타 메타체인은 세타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무허가 수평 scaling을 허용하는데요. transaction 처리량 및 블록 최종화 시간을 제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는 웹 3.0 비즈니스의 확장성을 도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타 계열 암호화폐는 총 두 가지입니다. 쉽게 말하면 본체는 세타 토큰, 재료가 세타 퓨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투자 손익비는 세타퓨엘이 좋아 보입니다. 12월 6일 체인링크의 스테이킹 버전 0.1 런칭 소개해드립니다. 체인링크 스테이킹 버전 0.1의 early access가 이더리움 mainnet에서 6일부터 가능합니다. 금번 업데이트에서 다음 내용을 진행하는데요. Auto delegation, staking rewards, reputation system 등이 주요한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앞서 설명한 내용은 다음과 같이 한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타 암호화폐에서 제공하는 staking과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다만 체인링크는 나름 비전을 갖고 있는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장기 holder에게는 분명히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초반에는 공급의 5% 수준만 제공하다가 15%까지 확장된다고 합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12월 7일 리스크의 development 업데이트 소개해드립니다. 오랜만에 리스크 관련 호재 일정이 생겼는데요. 리스크의 CTO이자 공동 창업자가 두 번째로 개발 업데이트를 소개합니다. 관련 내용은 리스크 chat에서 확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리스크는 호재의 윗꼬리가 달리는 큰 상승을 주로 보여주기 때문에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뉴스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유의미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